오늘은 고성에 있는 왕곡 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초가집과 기와집들이 적절히 배치된 마을인데요. 왕곡 마을의 집은 대부분 한 이백 년 정도가 넘었고요. 또 집들의 특징은 담장과 대문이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둘러볼게요.
음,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 여기, 여기 좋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주 기-, 기분 좋고
옛날에 펜션이야.
시원하고. 장고성집 전통한옥 독채 펜션.
음.
여기는 왕곡마을 초입에 있는 연못인데요. 크기는 한 오백 평 정도고요. 칠, 팔월에 연못이 만개해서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매년 시월에 전통 축제가 열리는데 몇 년 전 다녀왔었습니다. 주변 가볼 곳으로는 송지호 해수욕장, 백촌 막국수 등 다양한 관광지가 또 있습니다.
어머, 우리가 아직 피지 않아.
아유, 집이 아주 정결하게 깔끔하게 생겼네요. 아주. 요런 데서 한 번씩 자도 좋겠네. 이곳이 오래된 이유도 있겠지만요. 보시는 것처럼 되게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삼십육 년 전에 집의 보수나 증축을 엄격히 또 규제를 했대요. 이천 년 일월에 문화재청으로부터 중요 민속문화재로 또 지정이 되었고요. 누구에게나 그리운 고향이 있으시죠? 버스를 타고 정류장에 내리면 보이는 고향 마을. 작은 마을에는 평화로운 분위기가 흐르고 마을 어귀에 들어서면 어린 시절 뛰놀던 골목길과 돌담길, 그 길을 따라 들어가면 어머니께서 끓여주시던 따뜻한 된장국 냄새, 함께 웃던 가족들의 그 웃음소리, 그 시절이 기억납니다. 그리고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추억의 풍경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언제나 생생하게 살아 숨쉬고 있는 고향을 그리워하기에 이런 풍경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움이란 이렇게 아픈 것일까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언제쯤 다시 그곳에 갈 수 있을까요? 나의 고향, 그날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여기가 국토종주 동해안 자전거길이 있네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자전거길이고요. 이쪽으로 한 삼 점 일 킬로미터 가면은 송지호 둘레길이 나옵니다. 이야, 맛있는 옥수수 벌써 많이 자랐네. 우와. 아, 이 옥수수 수염을 보니까 생각나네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 Gangwon-do에 계신 이모님께서 삶아주신 옥수수가 정말로 얼마나 맛있었는지 모릅니다. 한 입 가득 베어물면 달콤한 맛 또 함께 고소한 향이 입안 가득 퍼졌었는데 지금은 세월이 흘러서 이모님도 돌아가시고 그 시절 먹던 옥수수 맛도 볼 수 없지만 여전히 옥수수를 보면 어린 시절의 그 추억이 떠오르곤 합니다.
우리 아기 하모니카 불고 있어요.
오케이.
도레미파솔라시도 소리가 안 나.
오케이.
도미솔 도도솔 미도 말로 하지요.
찾았어, 찾았어. 오!
진짜 찾았네.
대박 나겠다.
쟤는 되게 잘 찾아.
응, 대박 나겠다.
우와,
쟤는 되게 잘 찾아.
어때? 그래? 아, 아니, 어떻게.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 갔다 오면 세 개, 네 개 이걸 뜯어갖고 왔어.
응, 응, 응. 어머, 나는 눈을 까지 짚고 봐도 없는데? 내 동료한테도 보내주고 보여주고.
나도 아무리 봐도 없는데,
응. 어, 어디까지 갔어?
보지도 않는데. 여기 유일하게 식당이 하나 있는 모양입니다. 직접 만든 식혜, 산채 비빔밥, 도토리 냉면, 막국수, 추어탕. 아, 여기는 마을 회관인데요. 어르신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모양입니다.
크로바 찾기 대작전이 열렸지만 우리는 아무리 찾아도 되지 않습니다.
네. 확실히 고모랑 민정이가 어리잖아. <laughs>
물소리만 졸졸졸졸 나고요. 평화로운 마을, 왕곡마을.
난 납작감이고 쟤는 길쭉하고 그래.
납작감인가? 그러네. 여기는 납작납작한 건데, 이거
응.
진짜로 그러네. 백일홍 여기 오니까 보게 되네요. 꽃말은 이 년이죠. 유월에 펴서 한 시월 정도까지 볼 수 있는데요. 종이접기 해놓은 듯 참 예쁘잖아요. 오랫동안 꽃이 시들지 않아서 집마당에서 늘 볼 수 있었는데 오늘따라 더 환한 것 같네요.
피어난 꽃송이
이게 나중에는 그냥
반짝반짝 눈이 부시네.
기와가 조금 있으시네요. 조금. 오늘 왕곡 마을 여행 어떠셨나요? 어린 시절 감성에 오늘 푹 빠져봤는데요. 고성 여행 오시면 여기 들르시는 건 감성여행의 완성이니까요. 꼭 들르셔서 감성여행 가족과 함께 즐겨보시기 바랄게요.